안녕하세요. 저는 올해 대성학원에서 공부하고 이번 수능에서 백분위 국어 구십칠, 수학 구십구, 물리학 구십구, 지구과학 구십팔을 맞게 된 정우진이라고 합니다. 사실 작년에 다른 학원에서 재수를 했다가 좋은 성적을 맞지 못해서 이번에 대성학원 본원의 장학 시스템도 잘 되어 있고 수업 시간표를 자기가 원하는 대로 설정할 수 있는 것이 마음에 들어서 대성학원 본원에 오게 되었습니다. 그리고 제가 공부를 하면서 다리를 다쳐 불편했었던 적이 있었는데 조교 선생님들과 선생님들이 정말 많이 도와주셔서 불편함 느끼지도 못하게 다닐 수 있었던 것 같고, 그리고 다리를 다쳤을 때 급식 지도를 하고 계시던 원장님이 저의 배식을 도와주셨던 기억도 납니다. 그래서 저는 대성학원 본원에서 공부하기를 정말 잘했다고 생각합니다. 대성학원에서는 모든 시간표를 자신이 원하는 시간표로 들을 수 있어서 취학 과목에 더 많은 시간을 투자할 수 있었고, 자신이 원하는 수업을 듣다 보니 같이 수업을 듣는 학생들의 수업 태도도 정말 좋았습니다. 그리고 모든 수업을 영상으로 올려주어서 영상을 보며 복습할 수 있었고, 복습하며 모르는 내용이 있을 때 강의를 했던 선생님들에게 밴드톡으로 직접 질문을 남길 수 있어서 질문 해결에도 용이했던 것 같습니다. 또 전에 다녔던 재수학원에서는 식중독 논란이 있었었고 메뉴가 단순해서 쉽게 질리곤 했었는데, 대성학원 본원에서는 깔끔한 식당과 두 가지 메뉴 중에서 하나를 선택해서 먹을 수 있다는 것이 재수를 하면서 큰 즐거움이었습니다. 항상 일곱 시 이십 분까지 학원에 등원을 했고, 일곱 시 사십 분에 조회를 하기 전 이십 분간 언어 공부를 하고, 오전 시간에는 열두 시까지 국어 공부, 점심 먹고 여섯 시 전까지 수학 공부, 여섯 시 이후 저녁 시간에는 과학 탐구를 공부했던 것 같습니다. 대성학원에서 매월 보는 더 프리미엄 모의고사가 가장 도움이 되었던 것 같습니다. 공부할 당시에는 너무 난이도가 어려워서 많이 좌절도 했고 어려웠던 모의고사였는데, 수능을 보고 난 지금 되돌아보면 이번 수능에서 가장 도움되었던 콘텐츠였던 것 같습니다. 모의고사를 보고 난 이후 선생님들이 해설 강의를 바로 올려주시고 자체 예상 등급컷을 올려주셔서 제 위치를 가늠할 수 있었고, 조금 모자라다면 더 열심히 공부하게 되는 원동력이 되기도 했고, 잘 봤다면 나의 성취감이 되는 모의고사였던 것 같아요.
구월 모의고사 이후 체력적으로도 많이 힘들었고 모의고사 성적이 원하는 만큼 나오지 않아서 심리적으로 슬럼프가 왔었는데 항상 같은 시간에 일어나고 같은 아침밥을 먹고 같은 루틴대로 생활하는 것을 반복하면서 내 성실함이 나의 수능 성적을 보장해 주겠지 하는 마음으로 하루하루 살아내며 슬럼프를 극복했던 것 같습니다. 가장 큰 변화는 성적의 변화가 아닐까 싶은데 지난 수능에서 국어 성적 사 등급이라는 점수를 받고 대성학원 본원에서 일 년간 공부를 하고 일 등급이라는 성적으로 이번 수능을 마무리할 수 있었습니다. 그리고 대성학원에서 규칙적인 생활을 하도록 도움을 주어서 수능이 끝난 지금도 규칙적인 생활을 하도록 습관이 잡히게 된 것 같습니다. 재수 시절 저는 삼월, 사월에 열정을 불태우며 너무 무리해서 공부를 많이 하여서 후반기 체력이 모자라 슬럼프를 이겨내지 못했습니다. 그래서 다시 재수 시절로 돌아간다면 일 년 동안 유지할 수 있는 루틴을 지키려고 노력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수능 공부를 하는 수험생들에게 수능은 일 년을 공부하는 시험이기 때문에 체력 안배와 음, 일 년 동안 할 수 있는 루틴을 설정해서 지키는 것을 추천드리고 싶습니다. 일 년이라는 시간이 전혀 아깝지 않을 만큼 열심히 공부하시기를 바라고 꼭 원하는 대학, 원하는 학과에 진학하시기를 기도하겠습니다.